안 그러면 이제 채점할 때 보면 어떤 느낌이냐? 종단조항, 종단조항 설치 기준이다. 전용암 하나랑 일 점 오 미터 하나만 수치가 맞고 나머지는 말이 참 이게 맞는 말이야. 이게 무슨 의미도 다른데 이런 의미가 아닌데 라는 답안들이 나와요. 근데 앞에 그런 시간이 없었다는 거예요. 공부를 진짜 하시려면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냥 눈으로만 이렇게 쭉쭉쭉 읽어가지고 눈으로만 쭉 읽고 종단조항 전용암 일 점 오 미터 이내 계속 이렇게 읽어서는 나중에 적어보려고 하면 그건 좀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어떻게 여러분들 이렇게 어느 정도 공부를 해보시고 한 번은 적어보셔라. 내가 말을 만들어서 적어보십시오. 관리사처럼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는 안 나오겠지만 그래도 이걸 읽었을 때 화재안전 기준에서 원하는 바가 전달되게끔 말이 만들어졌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은 필요합니다. 아, 암기 지겹지. 제일 지겹습니다. 반복밖에 답이 없으니까. 제가 이렇게 설명하고 예를 통해서 그 시간은 단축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반복은 필수 불가결이다. 어쩔 수 없다. 공부가 좀 괴로운 부분 반복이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면서 너무 날로 드시려고 하지 마시자. 아시겠죠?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다. 암기는 사실 진짜 천재 아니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 진짜 속상하게 이렇게 한번 보잖아요. 찰칵 찰칵 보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자기가 머릿속에 남는데 사진 찍듯이 이게 어느 정도 이게 기억에 남는데 그런 거는 우리랑 영역이 다르지. 그분들은 그분들은 우리랑 할 거 아니고 우리는 엉덩이 싸움이니까. 아시겠죠? 그렇게 한번 마음을 다져보면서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